이거 모르고 가면 캐나다 네일샵 취업 100% 망해요. 한국과 캐나다 네일샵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한국은 네일 아트를 받으러 간다, 캐나다는 쉬러 간다예요. 샵에 찾아가는 목적 자체가 달라요. 한국은 네일 아트가 대중화되어 있어요. 어떤 샵에 가더라도 그냥 단순히 이렇게 컬러만 바르는 게 아니라 이달의 아트처럼 해서 매달 아트가 변화하는 것들이 대중적으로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근데 캐나다는 네일샵이 두 가지 분류로 나뉩니다. 일반 샵과 아트샵이에요. 일반 샵의 경우는 그냥 큐티클 제거와 one color 정도까지만 해주는 샵이고요. 아트샵의 경우는 카디비 같은 그런 아트 있죠. 누가 봐도 저 여자는 집안일 안 할 것 같다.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아트예요. 캐나다의 네일샵은 중간이 없는 거예요. one color만 하거나 상상을 초월하는 아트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죠. 네일샵은 한국이나 캐나다나 엄청나게 많아요. 한국은 2023년 기준으로 4만 개, 캐나다는 2023년 기준으로 4만 5천 개예요. 수치상으로 봤을 때에는 이 두 개가 비슷비슷해 보여요. 캐나다가 훨씬 더 체감상 네일샵이 많아요. 한국은 5천만 국민 중에서 4만 개가 있는 거고 캐나다는 3만 8천 명 국민 중에서 4만 5천 개가 있는 거예요. 인구수가 우리보다 더 적은데도 불구하고 네일샵이 더 많이 있어요. 토론토가 있는 온타리오주에 1,500만 명이 모여 살아요. 밴쿠버는 BC주라는 곳에 있어요. BC주는 총 인구가 500만 명밖에 되지 않아요. 토론토가 있는 곳과 밴쿠버가 있는 곳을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지역은 거의 사람이 살지 않는 텅 비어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일샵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토론토라든가 밴쿠버 같은 사람이 몰려있는 지역에만 집중적으로 네일샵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경쟁이 한국보다 훨씬 더 치열하다는 거예요. 인구도 별로 없는데 왜 이렇게 네일샵이 많은 거냐? 한국에서는 네일샵을 가는 사람들이 주로 여자들이죠. 그런데 캐나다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네일샵을 가요. 캐나다에서는 자기 스스로 손톱을 깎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2, 3주에 한 번씩 네일샵에 가가지고 그냥 손톱을 깎아주고 큐티클을 정리하는 거를 그냥 비용을 내고 해요. 그냥 손톱 자를 겸 마사지도 해주니까 마사지 좀 편하게 받고 좀 쉬다 오자 이런 느낌으로 네일샵을 가는 거예요. 2, 3주에 한 번씩 가기 때문에 네일샵에 갔을 때 내는 금액이 막 6만원, 10만원씩 이런 네일샵을 안 가죠. 보통 캐나다에서 네일샵은 한 번 갈 때마다 3만원 정도밖에 내지 않아요. 좀 저렴한 곳은 2만원, 조금 비싼 곳이 5만원 정도까지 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제 생각에 3만원, 3만 5천원 정도를 받는 것 같아요. 돈을 이렇게 적게 남겨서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버는 거냐. 첫 번째로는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은 손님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번 네일샵 들어가면 제거하고 아트까지 받는데 뭐 1시간 반, 2시간씩 걸리잖아요. 엄청 빠른 샵이 1시간 안에 끝내잖아요. 캐나다 네일샵에서는 30분에 한 명씩 끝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1시간이에요. 저도 보통 한번 네일샵 가면 40분에서 45분 정도를 잡고 가거든요. 두 번째로는 팁을 받아요. 네일샵처럼 좀 가격이 저렴한 곳 같은 경우는 팁을 받지 않으면 생존을 할 수가 없어요. 팁을 많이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 샵의 아트 다르고 저 샵의 아트 다르고 다 아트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거기는 어딜 가든지 간에 아트를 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그냥 one color 사진만 올려가지고는 경쟁이 별로 안 돼요. 차별화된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페디큐어를 받을 때 보통 건식으로 많이들 하잖아요. 거기는 대부분이 습식이에요. 물을 받아놓고 족욕을 하는 거를 기본으로 해줘요. 족욕이 없는 샵을 본 적이 없어요. 한국은 족욕이 있는 샵들이 거의 잘 없죠. 족욕을 할 때 페디큐어 체어에 앉으면 이 체어 자체가 마사지 기능이 있는 체어가 있거나 샴페인이라던가 와인 같은 걸 이제 한 잔 그냥 공짜로 제공을 해주거나 마카롱 같은 디저트를 주는 곳도 있어요. 물 안에다가 꽃을 띄워준다던가 아니면 입욕제 같은 건데 되게 예쁜 입욕제 있어요. 그런 걸 넣어주는 곳들도 있고요. 그냥 대충 문지르는 게 아니라 정말로 프로페셔널하게 배워가지고 좀 시원하게 풀어주는 샵들이 있거든요. 이런 곳들이 차별화가 잘 돼 있는 샵들이 팁을 조금 많이 받는 샵들이에요. 캐나다에서 가장 선호하게 되는 게 일단 첫 번째로 깨끗한 샵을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보는 것들이 족욕이라던가 마사지 같은 부분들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어차피 네일이나 페디큐어는 어딜 가든지 간에 한국처럼 잘하는 곳이 없어요. 다만 저렴하니까 그냥 자주 가서 받자라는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 퀄리티를 한국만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저도 그냥 그 퀄리티를 내려놓고 어떤 부가적인 것들을 더 보고 가게 되더라고요. 캐나다에 있는 아트샵은 도대체 어떤 샵인가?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런 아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카디비가 하는 것 같은 그런 아트를 말해요. 어중간한 아트 하는 샵들은 없어요. 평균 시술비를 40만 원을 받고요. 캐나다 달러로 400, 최대 아트 비용이 1000불까지 받아요. 우리나라 돈으로 100만 원까지 받는 거예요. 누가 도대체 그 돈을 내고 받냐라고 할 텐데 놀랍게도 그 정도 비용을 내고 매달 받는 계층이 있어요. 주요 고객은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애들이고요. 거기는 이제 술집이 스트립 클럽이죠. 옷을 벗고 무대에서 막 춤을 추면 그 여자가 마음에 든다고 지명을 하면 이제 2차로 따로 나가가지고 거기서 몸을 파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보편적인데 그런 술집 근처에는 이런 아트샵이 한 개씩은 있어요. 놀랍게도 예약이 늘 차 있어요. 저도 궁금해서 캐나다 손님들이나 미국 손님들한테 되게 많이 물어봤어요. 너네는 도대체 왜 아트를 왜 안 하는 거냐. 그런 아트는 10대 애들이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의 눈에서 보기에는 아트를 한다는 게 소녀스럽고 유치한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다 자란 성인이라면 one color로 갖다가 단정하고 깔끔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이런 아트들이 동양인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조금 바뀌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인플루언서들이랑 금수저 친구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시술을 받느냐. 그러니까 걔네들이 좀 경제력이 있단 말이에요. 보통 베트남 애들이 운영하는 샵들은 인테리어가 잘 안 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테이블이랑 의자만 갖다 놓고 장사를 하는데 Canadian들이 운영하고 고급화되어 있는 샵들은 인테리어부터 굉장히 럭셔리하게 되어 있고 이런 곳은 one color 정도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금액을 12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받습니다. 고급샵이 많이 없어서 그렇지 한국인 직원도 뽑긴 뽑아요. 손재주가 있고 얘가 영어가 조금만 돼서 응대만 된다라고 하면은 취업을 시켜주더라고요. 그럼 캐나다에서 승부수를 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거기에 한국식으로 아트라는 곳이 없으니까 아트를 가져가서 해볼까? 이거는 수요 자체가 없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희박해요. 만약에 아트를 하고 싶다면 아크릴로 갖다가 폼지 연장을 하는 것과 한국식 무제한 파츠 하는 거라면 승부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술집 애들이 받는 그 아트샵을 가보면 거기는 아직까지 2D 위주의 그림을 그리는 아트가 유행하기 때문에 한국식으로 갖다가 파츠를 덕지덕지 붙여 뭔가 입체적으로 아트를 한다 하면은 거기에서는 이제 먹힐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가장 크게 승산이 있다고 보는 건 뭐냐면 문제성 발표를 해주는 샵을 오픈하면은 아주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한국보다 무좀이라던가 내성 발톱 가지는 사람들의 문제가 정말 많아요. 수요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걸 서비스를 해주는 베트남 사람들 샵이 없다는 거죠. 풋 닥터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을 전문적으로 케어해주는 의사가 있는데 근데 풋 닥터도 우리나라 레프스보다 기술력이 딸려요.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이 피난와서 배웠던 시기가 1980년대 초반 막 이렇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그런 기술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현재까지도 운영하는 방식이 1980년대와 90년대 그 스타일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거든요. 이 기술을 잘 배워가서 현지 사람들한테 맞게 적용만 시킨다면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집에서 네일샵을 차리고 싶은데 승산이 있겠냐라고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는 네일샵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집까지 찾아갈 필요성을 거의 느끼지 못해요. 결론 첫 번째, 한국에서 네일 아트 하던 사람들도 캐나다에 가면 아트 수요가 없어서 일을 해도 재미가 없을 거다. 시술 단가가 낮기 때문에 보통은 네일샵에서 일을 하다가 결국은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종목이 속눈썹이에요. 저도 캐나다에서 그렇게 네일을 하다가 속눈썹을 갈아탔고요. 결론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꼭 네일로 캐나다나 미국으로 취업을 가고 싶다. 취업보다는 창업을 하는 걸 더 권장을 드리고요. 취업을 한다는 건 뭐냐면 현지에 있는 베트남 애들 밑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 베트남 애들이 만들어 놓은 저렴한 단가에 맞춰가지고 나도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최저임금 이상을 받는 애들이 잘 없어요. 창업을 하실 거라면 문제성 발케어를 할 수 있는 기술을 배워오셔서 준비를 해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캐나다 반영구샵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공유해드릴게요. 캐나다에 더 많은 미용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갖다 남겨주세요.